청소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엠씨 권필입니다. 좋은 음식은 좋은 대화로 끝이 난다 라는 명언이 있는 만큼 맛있고 건강한 음식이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은 매우 큰데요. 우리 청소년들이 먹기에 맛있고 건강한 먹거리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임윤희 선생님 그리고 이상훈 학생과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요즘 청소년들이요, 그 즉석에서 조리할 수 있다는 이유만으로 몸에 안 좋은 인스턴트 식품을 그렇게 먹습니다.
네. 음.
정말 안타까워요.
음. 네. 한식에도 우리 청소년들이 만들기 쉽고 맛있는 요리가 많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집에서 자주 해먹는 한식 요리를 준비해봤거든요.
어,
조리 방법도 쉬워서 친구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좋은데요?
아, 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과일 비빔밥과 닭봉조림이라. 이거 왠지 낯선 듯 친숙하고 친숙한 듯 낯선 그런 요리네요.
네. 재료는 주위에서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신속하고 인스턴트가 아니기 때문에
음,
음,
낯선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음.
그렇군요.
영양가 또한 풍부한 음식인데요.
음,
청소년기에는 외모에 관심이 많죠.
그렇죠.
네, 잘 알다시피 과일에는 피부에 좋은 비타민이 많고요. 닭봉에는 근육을 키워주는 단백질이 듬뿍 들어있답니다.
와, 그 만들어 먹기도 간편한데 몸에도 좋다.
음,
이거 뭐 일석이조.
음,
꿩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가재 잡는 그런 격이네요.
그러네요.
<laughs> 네, 일단은 재료부터 살펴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 다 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재료들이네요.
네, 조리 과정만 잘 따라하시면 어, 집에서 우리 청소년들이 출출할 때 언제든지 해먹을 수 있는 요리예요.
음,
자, 우선 재료를 다듬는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네.
밥부터 안쳐볼까요? 처음 씻은 물은 바로 버리시는 게 좋고요. 너무 박박 문지르지 마시고 세 번 정도 씻어주세요. 자, 본격적인 조리를 시작하기 전에 칼과 도마의 안전한 사용법을 알아볼까요?
네, 선생님.
네, 선생님!
칼과 도마 안전하게 사용하기. 칼과 도마는 사용 전에 십 초 이상 물로 헹궈주세요. 칼은 도마 위에서만 사용하세요. 식품 종류에 따라 도마는 다르게 사용해주세요. 자, 과일 먼저 손질해 볼까요?
토마토와 사과는 물에 일 분 정도 담궜다가 흐르는 물에 씻어주시고요. 키위는 껍질을 벗겨주세요. 과일은 모두 검지 손톱만한 크기로 잘라주시면 되고요.
음.
칼질을 할 때 손은 이렇게 오므려서 과일을 잡고 칼날은 손과 너무 가까이 붙이지 않는 게 좋아요.
네. 네.
아, 새싹 채소는 열이니까 살살 흔들어 씻으시고요. 이렇게 물기를 제거하십니다.
와, 선생님. 이 새싹 채소가요, 물기를 먹으니까 더욱더 그 초록빛이 선명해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자, 이제 과일도 준비됐고 채소도 준비됐으니까 양념장을 만들어 볼까요?
벌써요?
네, 간단하죠?
와, 선생님. 생각보다 소스 재료가 많진 않네요.
네, 가짓수도 적고 방법을 알면 너무 쉬워서 한번 더 놀리실 거예요.
어, 네.
자, 보실래요? 자, 통깨 간장 한 스푼씩 넣으시고요. 참기름 한 티스푼 넣고 저어주시면 끝입니다.
<laughs> 아, 진짜 간단하네요.
네. 그죠?
네.
고추장 소스도 방법은 같아요. 식초, 매실청, 통깨, 고추장 각각 한 스푼씩 넣고 잘 저어주면 돼요.
이거 뭐 넣고 적고 넣고 적고 이거 뭐 눈 감고 해도 되겠는데요?
<laughs> 그죠?
청소년 여러분들, 네, 농담입니다. 너 그냥 눈 감고 하면 안 돼요! 어, 이게 무슨 냄새죠? 어, 밥이 다 된 것 같은데. 아, 밥 냄새 구수하다.
조심하세요. 훈훈한 김은 막바로 쓰면 얼굴이 뜨거워져서 화상을 입어요.
아, 예. 밥 들까요?
네. 이제 과일을 담을게요.
네. 아, 다 됐나요?
네.
와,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밥 위에 과일들이 옹기종기 앉아있는 게 정말 예쁘죠? 아, 이 밥의 구수한 내용과 그 다음에 이 과일의 상큼한 내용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
어, 과일 비빔밥이 식기 전에 그럼 우리 닭봉 조림을 만들어 볼까요?
네.
자, 청소년 여러분 잘 따라오고 있으시죠?
어우, 선생님, 생각했던 것보다 닭봉조림의 재료가 굉장히 간단한데요?
네, 그렇죠. 어, 적은 재료로도 맛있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음.
미리 재워놓은 닭봉이 있는데 재우는 방법을 한번 보실까요?
네. 네.
이제는요, 닭봉을 팬에 넣고 지져줄 건데요. 식용유와 불을 사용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주의사항 보고 갈게요.
가스레인지 사용 시 주의사항. 팬이나 냄비의 손잡이가 가스레인지의 뒤쪽을 향하도록 하세요. 뜨거운 팬을 들 때는 항상 오븐용 장갑을 이용해 주세요. 기름으로 인하여 화재가 발생하면 물을 끼얹지 마시고 불이 꺼질 때까지 뚜껑으로 덮어두세요. 가스레인지를 사용하는 동안에는 자리를 뜨지 않는 게 좋아요.
잘 달궈진 팬에 식용유를 두를게요.
네.
그리고 지운 닭봉을 올려주세요. 이제 이 분에서 삼 분 간격으로 뒤집으면서 지져주시면 됩니다.
네. 아, 와, 근데 어디 비 오나요? 기름 튀는 소리가 비 오는 소리 같습니다.
아우, 그쵸. 비 오는 날 또 이런 짭조름한 맛이 좀 당기잖아요.
그렇죠.
어, 상훈 학생이 닭봉을 지지는 동안 우리는 양념장을 만들어 볼까요?
네.
그릇에 설탕 세 스푼, 간장 두 스푼, 물 다섯 스푼을 넣고 저어주세요. 여기에 마늘과 생강을 편으로 납작하게 썰어 넣어주시면 완성입니다. 간단하죠?
아, 선생님, 이 노릇노릇한 닭봉 보니까 벌써부터 군침이 돕니다.
어, 먹음직스럽네요.
네.
닭봉을 다 익으면 한쪽에다 빼주시고요.
네, 저게.
남은 기름을 버려주시면 됩니다.
아니, 기름을 왜 버리죠?
닭고기 자체도 껍질 밑에 기름이 많거든요.
네.
기름을 최대한 없애주면 드실 때 느끼함을 많이 줄일 수가 있어요.
아, 그렇구나.
준비된 팬에 조림장을 부을게요.
네.
살살 저어주시고요.
네. 이 닭봉을 넣으면 되나요?
네. 이렇게 자글자글 끓어오르면 닭봉을 넣으시면 돼요.
네. 와, 이 닭봉 조림을 기다리는 저의 마음도 쫄아들고 있습니다. 얼마나 더 졸여야 되나요?
중불에서 양념이 반으로 졸 때까지 졸이시면 돼요.
음, 네.
네, 그리고 나서 한번 뒤집고요. 뚜껑을 덮어서 한 칠 분 정도 중불에서 졸여주면 어, 충분히 잘 익거든요.
네.
그러면 연한 닭봉이 윤기 나면서 닭봉 조림이 완성됩니다.
와, 그럼 이제 먹는 일만 남았네요.
음, 맛있겠죠?
네.
자, 드디어 기다리던 시식 시간입니다. 우! 자, 그러면은 과일 비빔밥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상훈 학생, 어떤 소스?
저는 간장 소스가 더 끌리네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비비는 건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자, 상훈 학생도 네, 잘 비볐죠?
감사합니다. 네.
네. 저도 한 숟갈.
어, 맛있겠네요.
네, 네, 선생님, 아, 닭봉, 네, 네.
저는 닭봉 조림을 먹어볼게요.
맛있는 거 드시네요. 자, <laughs> 자, 와, 그 과일 각각의 그 향들이 톡톡 터지는 게 입안을 굉장히 상큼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음.
마치 입안에 과일색 무지개가 쫙 펼쳐지는 그런 느낌?
이 담백한 간장 소스가 밥맛을 더 돋게 하네요.
맞아요, 맞아요. 닭봉은 어떠셨어요?
네, 닭봉은 겉은 바삭하고요. 부드러운 속살에 달달한 간장 양념이 잘 배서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음,
우리 과일 비빔밥하고.
맞습니다.
과일 비빔밥과 닭봉조림 친구들에게 강추합니다.
네, 저희가 자리를 이동해봤습니다. 왜냐면요, 후식이 빠지면 아쉬우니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달달하고 고소한 견과류 강정. 자, 상훈 학생.
예.
상훈 학생도 견과류 강정 자주 드시나요?
네, 조리가 간단하고 맛도 고소해서 집에서 자주 해 먹는 편이에요.
음,
과자를 먹으면 속이 더부룩한데 견과류 강정을 마-, 만들어 먹으면 속이 편해요.
그쵸.
또 요즘에는 집집마다 봉지에 담아있는 한줌 견과류 하나씩은 있을 거예요.
네.
그걸 쓰셔도 되고요. 없으시면 다음 재료에 소개되는 견과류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재료 한번 보실까요?
네.
먼저 시럽을 만들어 볼게요. 설탕 한 스푼, 물 한 스푼, 소금 약간,
음.
조청 세 스푼,
오, 불 켜서 계속 저어주면 되나요?
네.
네.
네, 잠깐 말씀드리면 어, 견과류를 살짝 한번 볶아서 사용하시면 훨씬 고소하고요.
음,
어, 우리가 강정을 만들 때 쉽게 굳지 않아서 훨씬 모양을 예쁘게 만들 수 있답니다.
음, 견과류가 따뜻하니까.
네.
네. 자, 그러면 어, 선생님, 약간 실처럼 이게 좀 굳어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이제 견과류를 넣을 시점입니다.
아, 지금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넣어서 잘 버무려 주시면,
어, 맛있겠네요.
네.
자, 그럼 강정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네.
어, 적당히 잘 졸여지고 잘 어우러졌네요.
네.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
네.
네, 동그랗게 한 입 크기로 만들어서 완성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요. 어, 재밌네요.
네. 아우, 예쁘게 완성됐네요.
네, 견과류 강정이 탁 하니까 척 만들어진 것 같은데요? 제가 대표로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강정이 오도독 오도독 씹히면서 고소한 향과 달달한 맛이 입안에 막 감도는데요? 아, 이 강정에 제 혀가 사로잡힐 것 같아요.
네, 되게 고소하죠.
<laughs> 네.
네, 그 고소함을 또 매실차로 또 산뜻함을 좀 더해주세요.
어,
과일 비빔밥에 사용했던 매실청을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좋은데요?
어, 좋지요?
네, 오늘 과일 비빔밥, 닭봉조림, 견과류 강정까지 이렇게 만들면서 요리에 한층 가까워진 느낌입니다. 청소년 여러분, 내가 만들어 먹는 건강한 먹거리 참 쉽죠? 친구들과 맛있게 만들어 먹으며 우정도 나누고 건강도 지키세요.
무엇보다 안전에 유의하여 다치지 않는 것이 중요하겠죠?
네, 그렇습니다. 맛있는 먹거리를 안전하게.
청소년 건강의 시작입니다.
청소년 건강의 시작입니다.